이런 걸 가리켜서 13, 40년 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교회들은 13, 40년을 저 하늘에 가서 부른 줄 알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부르던 것을 장소만 옮겨 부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13, 40년 모르는 사람들은 저 하늘에서 노래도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13, 40년 노래냐면 북받쳐 올라서 견딜 수 없는 하나님 사랑이 녹아서 영혼에서 우러난 그 노래가 13, 40년 노래인데 그것이 이 땅에서 부르던 것이 장소만 옮겨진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사야 42장 10절 한번 읽어보세요.
항해하는 자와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그 거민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자, 모든 항해들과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그 모든 지구 거민들아 여호와께 무슨 노래를 부르라?
새 노래
새 노래, 이제까지 듣지 못한 새 노래를 부르라. 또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예, 어디서부터 새 노래가 울려 퍼진다고요?
땅 끝에서.
지구 땅끝부터 새 노래가 울려 퍼져서 세계로 뻗쳐나간다 이 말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예언은 이 마지막 때에 다 성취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사장께서 이런 새 노래 들어보셨습니까? 실질적으로 영혼에서 하나님 사랑에 녹아서 영혼의 노래소리. 그래서 우리 형제들이 그런 말이에요. 아이고, 복음서점에서 파는 카세트를 갖다가 사서 들으면, 예, 도대체 죽은 노래 같은데 우리 천사들 노래 들으면 그냥 내 영혼이 살아난다고 말이에요. 예. 노래를 그들만 못 부르는 거라도 사한 노래 우리에게 생명을 갖다 준다 이 말입니다. 영혼의 생명을 불어넣어줘요. <clears throat> 듣고 또 들어도 듣고 또 들어도 항상 <clears throat> 이 시간은 행복한 예수님의 아내들에 대해서 이사야 54장을 놓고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새벽에 우리는 한때 하나님께서 세웠던 인정받았던 교회들이 다 사단의 아내들이 되어서 음녀와 창기가 돼가지고 사단을 따라간 광경을 우리는 새벽에 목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울면서 다시 다른 자를 취해서 장가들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54장이 그것의 성취입니다.
읽어보세요. 1절부터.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구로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혼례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대로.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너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예, 또요.
두려워 말라. 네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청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입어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소시의 아내 되었다가 버림을 입은 자에게 함같이 하실 것임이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또요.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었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또요.
이는 노아의 홍수에 비하리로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치 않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다시는 너를 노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노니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요.
너 곤고하며 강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석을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첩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는 크게 평강할 것이며 너는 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너가 두려워 아니할 것이며 공포 그것도 너를 가까이 못할 것이라.
아멘.
그들이 모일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모여 너를 치는 자는 너를 인하여 패망하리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기계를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무릇 너를 치려고 제조된 기계가 날카롭지 못할 것이라. 무릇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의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것을 제가 1절서부터 해석해 나가겠습니다. 자, 1절에 보니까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구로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홀로 된 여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모든 세상 교파들은 우리 교회는 이런 조직의 남편이 있다, 우리 교회는 이런 큰 기관의 남편이 있다, 조직과 기관을 내세워놓고 그것을 남편으로 삼고 큰 소리 치는데, 이 다락방 무리들은 아무 조직도 없고 조직의 남편, 기관의 남편도 없이 홀로 과부같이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2000년 전에 예루살렘 교회 그 번쩍번쩍하는 금으로 쌓은 그 어마어마한 그 교회 조직의 남편을 놓고 사람들이 우쭐거릴 때 다락방 무리 초라한 자들은 아무 권세의 남편도 교회 조직의 남편도 기관의 남편도 없이 홀로 외로운 여인처럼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잉태치도 못하며 생산치도 못하던 한 사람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구원시키지 못한 그런 못난 무리들이 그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게 되겠습니다. 조직의 남편을 우상처럼 섬기고 또 기관 권세의 남편을 가진 그런 교회보다도 홀로 된 여인이 낳은 자식들이 세계에 더 많이 퍼지겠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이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다음 2절 뭐예요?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자, 너는 홀로 된 여인이라고 움츠리지 말고 기가 죽지 말고 너는 마음 놓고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여 땅끝까지 지구 끝까지 펴라. 그리고 너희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너희 중심부분 굳게 서라. 이는 네가 좌우로 동서남북으로 퍼질 것이며 네 자손이 열방을 얻으며 뭘 얻어요?
열방.
지구를 정복하는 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것이 돌나라예요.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사람이 뭐냐? 지금까지 사람이 없었어요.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하나님 형상을 닮으면 사람이지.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이제까지 전부 짐승의 형상을 닮아 다니는 사람들이 홀로된 여인으로 말미암아 잉태해가지고 나온대 보니까 사람들이 나온대 그들이 온 세계를 정복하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이 말씀 오늘날 성취되었습니까?
아멘.
예. 기관의 남편, 조직의 남편을 큰소리 친 사람들은 그러지 못할, 그들이 하지 못할 것을 사람 형상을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사업으로 이 세계를 정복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는 기관도 없고 권세도 없고 조직도 없고 건물도 오죽지 않고 아무래도 그리고 온 세계가 달려들어서 그냥 죽이려고 하니까 두려워 떤다 이 말입니다. 두려워 떨고 있으니까 4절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청년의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예, 자, 이제 홀로 된 여인이 우리는 조직의 남편도 없고 기관의 남편도 없고 권세의 남편도 없고 어떻게 할까? 그리고 온 세상이 짓밟으려고 삼키려고 대든다 이 말입니다. 그냥 말만 만마당에 꼴뚜기라고 아무나 그냥 들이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어디를 갔는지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치 않을 것이다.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당치 못하리라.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부끄러움 같은 보지도 않아요. 내가 네 청년 때 고아로 친아버지를 잃고 고아로 다니면서 여기 가서 얻어먹고 저기 가서 얻어먹고 여러분 얼마 얻어먹고 돌아다녔습니까? 그러던 고아 때의 수치를 다시는 잊겠고 과부 때 과부가 돼가지고 여기 가서 짓밟히고 저기 가서 당하고 이런 모든 치욕을 다시는 기억함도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신 자가 네 남편이 되라.
아멘.
내 남편 이름 모른다면 내가 일러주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아멘.
이제 만군의 여호와에게 시집을 왔으니 누가 감히 그를 수치스럽게 하고 더럽히고 함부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의 두려움 같은 건 수치가 기억지도 말라. 이는 내 남편은 만군의 여호와라.
아멘.
그는 이스라엘 거룩한 자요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자라. 자, 여기에서 이 남편한 두 글자를 저 교회들이 알았어도 구원받았을 텐데 이 남편한 두 글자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의 남편이 됐으니 누가 감히 그 여인을 데려다가 함부로 큰일 나요. 옷자락 치마자락 붙잡았다니 큰일 나요. 예. 하만이 함부로 에스더 엎드려 에스더 앉은 데다가 치마자락 붙잡아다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냥. 이제 여러분이 치마자락 붙잡는 사람은 죽는 것입니다. 예. <laughs> 함부로. 그래서 자, 이 남편이 뭐냐? 이 남편은 평생 남편과 죽는 날까지 동거하고 같이 사는 것이 여인이라, 아내라 이 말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죽는 날까지 같이 살고 같이 동거하는 것이 아내라 이 말입니다. 자, 우리 남편이 만군의 여호와 예수님이라 했으니 우리 남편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영원토록 우리는 그분과 헤어지지 않고 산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특권을 얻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다음 아내는 남편과 한 식탁에서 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 식탁에 앉았어요, 안 앉았어요?
앉았어요.
우리 예수님 남편이 먹는 식탁을 여러분 여기 와서 풍성히 잡숫다 이 말입니다. 또 아내는 남편과 한 집에 삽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그 진주 대문집은 여러분 집이 됐다 이 말입니다.
아멘.
또 아내는 남편과 같이 한 침상에 잡니다. 또 아내는 남편과 같이 한 이름을 씁니다. 여러분 서양성에서는 여자가 이 씨가 김 씨한테 시집을 가면은 그 이씨가 없어지고 김아무개가 돼버려요. 남편의 이름을 같이 따서 남편의 성을 따라서 이름이 바꿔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족보도 없는 남편, 그 조직의 남편이 없는 그 홀로 된 여인 다락방 무리들이 누구 이름을 땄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 이 말입니다. 남편 이름을 아주 같이 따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요새 여러분 뭐예요? 아빠파. 아빠를 딱 따라왔어요. 그래서 참 만군의 여호와 그 아빠 파라인 거예요. 그 아빠 파라. 예. 자, 이제 한 이름을 아내는 남편과 같이 쓰고 아내는 남편과 같이 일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밭에 가서 일할 때 같이 따라가고 논에 가서 일할 때 같이 하고 남편이 쉴 때는 같이 쉬어요. 여러분요, 우리 남편 예수께서 이 지구를 구원하고 일할 때 여러분은 게으름 피시고 딴 데 앉아 놀지 말고 같이 일하라 이 말입니다. 같이 고통하고 같이 핍박받고, 예, 같이 일하고 같이 열심히 일해야 하늘의 쉼 가운데 들어갈 때 같이 쉬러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남편은 열심히 목숨을 내놓고 일하는데 늘 그늘나무 있어, 그늘나무 있어 노래나 부르고 이러면 여러분 잔치자리에 남편이 들어가겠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래서 아내는 남편과 같이 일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아내는 남편과 같이 쉬고 아내는 남편과 또한 같이 여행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우주여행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14, 40년 우주를 참 여행하면서 구경할 특권을 누리겠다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남편과 이 땅에서 같이 열심히 일한 사람들만 그 특권을 누리는 거예요. 남편이 돈이 없다고 쩔쩔매면 아내도 같이 주선을 하고, 남편이 또 뭔 어려움에 처하면 또 아내도 같이 그런 일을 하고, 남편이 배를 고르면 또 아내도 같이 허리끈을 졸리고, 남편이 집이 없어서 저기 어디 남이 무슨 집누리나 헛간이 있으면 같이 아내는 옆에 있고, 언제나 아내는 남편과 같이 움직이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아내는 그런가 하면 아내는 공로 없이 남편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아내입니다. 자, 여러분 군대 가면요. <clears throat> 군대 가면 쫄병 부인은 대학 아니라 유학을 갔다 와도 항상 쫄병 노릇해요. 그런데 별자리 장교들 부인은, 장군들 부인은 대학 아니라 국민학교도 못 나와서 항상 장군 노릇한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여인은, 아내는 남편의 영광에 아무 공로 없이 같이 동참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저 옛날 그 박정희 대통령이 장가를 몇 번 갔다 오는데 왜 몇 번 가느냐면 하도 남자가 못생겨서 그 멋진 여자들이 살다가 매력 없은 여자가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영수 여사 앞에 있는 부인이 아주 잘생긴 미인이었대요. 근데 여러분 그 박정희 대통령 그 쫄병 장교 때 말이에요. 아주 그가 그 모르겠어요. 뭐 배우 때인지 연극 때인지 몰라도 그 멋진 여성이 그 박정희 대통령 보세요. 얼마나 못생기나. 키는 작은 데다가 살점 하나도 없이 당나귀 귀에다가 목소리까지 떼 소리 나는데 도무지 남자의 푸근한 매력이란 요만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멋진 잘생긴 여인이 에이 저 남자 매력 없어 못 살다 가버렸어요. 그런데 육영수 여사는 얼굴도 미우고 키만 커가지고, 여러분 관상 보는 사람들 육영수 여사 얼굴 그런 사람을 형을 우는 쌍이라 해요. 우는 쌍. 이승만 대통령이나 육영수 여사 그런 형은 우울상, 항상 우는 쌍이야. 이렇게 눈이 치여져 가지고 말이야. 그냥 매력도 지이더라 해가지고. 그런데 그 멋지고 잘생긴 여자가 버리고 간 그 남자, 다시 두 번째 아내로 들어간 육영수 여사가 세계를 누비는 황후가 될 걸 누가 알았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참 그 먼저 여자는 강태공 부인같이 자발이 없어서 그렇게 황후가 되지 못하고 떠나갔다고, 복을 털었다고 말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저렇게 잘생긴 여자들이 다 버렸는데 이렇게 못난 여자들이 들어와서 아내가 됐다 이 말입니다. 저기는 국회의원이 있고 대통령이 있고 말이에요. 얼마나 멋진 장군, 그 멋진 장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다 이 매력 없는 남편 세상 버리라고 하죠. 돈 버리라고 하죠. 이러니 이건 따라갈 수가 없어요. 매력 없어 에이 가버린다고. 다른 남편 따라갔는데 이렇게 못난 치질이 못난 여인들이 들어와서 참 황후 만군의 여의 아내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내는 아무 공로 없이 남자의 영광에, 남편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제가 충청도 있을 때 이화여대에 나온 여인이 있었어요. 그 여인이 이화여대라면 한국 최고 아닙니까? 근데 그 이화여대 나온 처녀가 그 노가대 매일 날품팔이 하루에 5,000푼 팔아 가고 3,000푼 팔아 먹고, 그러고서 남이 집누리 가서 누워서 자고, 남이 헛간에 가서 누워 자고, 또 무가 하숙집에 가서 누워 자고, 이런 막노동하는 노가대인데 그 사람은 말 한마디를 야무지게 해요. 그 대개 노가들이 처음에 몇 마디 야무지게 해요. 그 바람만 이화여대 나온 처녀가 넘어갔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남자 따라다니면서 사는데 제가 지금도 보는 것 같아요, 눈으로. 그런데 자, 그 남자 따라가 사는데 아기를 낳아가지고 업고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다 떨어진 포대기다가 그 아기를 하나 짊어지고 하나 끌고 다니면서 그 남편이 타는 5,000원씩 받아다는 날품팔이 비가 오면 그것도 공천 날이에요. 그걸 갖다 주면 그걸 받아가지고 그 노가다에 일하는 데 가면 그 세면 공구리 비비는 거 있죠? 그 판자. 그게 뭐라 합니까? 예? 예, 봤네? 그래서 판자.
공고리 할 때 이렇게 받치는 거 있죠. 그 판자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대고 가지고 여기 비 안 맞고 눈 안 맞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 집을 깔아요. 거기서 자고 난다 이 말입니다. 사람 손가락에 저 이화여대 나온 여자라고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친정집에서는 너 그 남자랑 하지 말라는데 결혼해가지고 저 모양 안 도와준다. 그러고서 여러분 그가 누가 이화여대 나왔다고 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여자는 남편, 여자는 아무것도 실력도 학벌도 필요 없어요. 시집 잘 가면 끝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그걸 질문했는데, 그런데 육영수에서는 이화여대는커녕 이화여대 뒷문도 못 갔어요. 그런데 황후가 돼가지고 세계를 누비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마지막 남은 무리들이 참 여러분 이 무리들이 무슨 세상에 내놓고 한것도 세상 복복 이렇게 지질이 복을 타고 나오지 못한 사람은 처음 봤어요. 예. 세상에 얼굴이 번듯한 사람이 있는가? 정말 번듯한 뭐 세상에 대통령 국회의원들이 있는가? 또 돈이나 제대로 있는가? 참 뭐 짱믿음 해가지고 한 푼까지 이사 도우지도 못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참 세상 복복 이렇게 지질이 복을 타고 나오지 못한 사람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복이 있어요. 뭐 복? 남편 복이 터졌다 이 말입니다. 남편 복이 터졌어요. 남편 복이. 야, 이거 하루아침에 우주의 만군의 여호와의 아내가 되었으니 모든 것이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 왜 남편 복이 터졌느냐? 친아버지 잘 만나서 그래요. 여러분 참 딸은 지질이 못생긴데 아버지가 멋진 아버지가 되니까 딸이 멋진 사울이 얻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친아버지 잘 만나서 남편 복이 터졌다 이 말입니다. 친아버지 잘 만났으면요, 여러분 마귀 아버지 따라다니면 누가 그런 사람하고 결혼합니까? 말도 아니죠. 옛날에 안창호 선생님이 있었는데요. 이승만 박사가 대통령 될 사람이 아니라 안창호 선생님이 대통령 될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똑똑하고 잘나고 얼굴 잘생기고 인격자고 참 잘하는데 그가 암살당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 자리를 차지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안창호 선생 부인이 평생을 남편을 못 쳐다봤대요. 왜냐하면 너무 잘생긴 남편이고 너무 자기는 남편이 아내가 될 자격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남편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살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안창호 선생은 그래도 난 당신이 최고 예쁘다고 그냥 맨날 겨드랑이 밑에 넣어갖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얼굴 쳐다나 볼 뿐입니까? 예수님 얼굴 마저 쳐다볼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쳐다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래도 난 네가 제일 예쁘다고 겨드랑이 밑에다 넣어갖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단이 한 번 앉아보기를 소원하던 그 무슨 3층 하늘 그 위에 북극 보좌, 지극히 영화로운 그 구름 위에 배석된 보좌에 그 사단 루시벨 천사들이 한 번 앉아보기를 소원하는 그 보좌에 앉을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말도 아니에요. 생각도 말해야 돼요. 쳐다도 보도 못해요. 그런데 우리 남편 예수께서 무조건 나는 당신이 최고 좋다고 해가지고 갖다 앉혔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앉는 거예요. 뭐 여러분이 하나님 사업을 해서 않습니까? 돈을 많이 바쳐서 않습니까? 얼굴 잘해서 않습니까? 아무 공로 없이 남편 잘 얻어가지고 남편 복이 터짐으로 그 우주 보좌에 그냥 가서 앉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이 보좌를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남편만 안 떠나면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아내들은 남편의 영광에 아무 공로 없이 학벌도 얼굴도 무슨 돈도 명예도 없이 영광에 동참하는데 그 남편 요구하는 건 하나뿐입니다. 뭐냐? 정절만 지켜달라 이 말이에요. 정절만. 부부간에 살면서 어떤 다른 트러블은 다 용서해줘도 정절을 지키지 못할 때는 그때는 이혼입니다. 하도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간음을 해가지고 창기노로 해가 떠나가서 부탁 부탁 부탁은 오직 하나뿐이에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너희 남편 오늘 택하라 택하라. 여러분 정절 지킬 마음이 계십니까?
아멘.
그 다음에 아내는 남편의 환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돈이 없어 배고프면 아내도 같이 허리끈을 졸르고, 남편이 끌려가서 고난을 받고 요구도 뭐 아내도 같은 모욕을 당하고, 남편이 매를 맞춰 신혼은 옆에서 아내는 환호하고, 남편이 역적으로 몰리면 그 아내는 역적의 부인이 되어서 그 모욕을 당해야 하고, 아내는 남편과 같이 환난에 동참하는 것이 아내라 이 말입니다. 남편 환난 당하면 몰래 도망가가지고 말이에요. 예. 유다같이 베드로같이 안 돼요. 우리는 요한같이 가까이 가서 사마리아 그 마리아 창녀는 끝까지 갔어요. 그래서 아내는 남편과 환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쓰리꾼 아내는 아무 공로 없이 쓰리꾼 대우를 받고, 강도의 아내는 아무리 정직할지라도 강도 대우를 받고, 또 학자의 아내는 아무 무식해도 학자의 대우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또 대통령 아내는 죽어도 육영수는 왕이 됐어요. 죽어도 육영수 여사는 왕이 됐어요. 죽어도 왕장사를 지냈어요, 여러분. 아내는 남편의 환난과 영광에 무조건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내는 남편이 일할 때 같이 거들고, 남편이 고난받을 때 같이 고난받고, 남편이 배를 고를 때 같이 허리끈을 졸래고, 남편이 돈이 없어서 얻어먹을 땐 같이 거지가서 갈 수 있는 그런 아내가 돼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 남편이 영광스러운 보좌에 올라갈 때 같이 갖다 앉힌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래서 저 교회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참석을 싫어하고 예수님 영광만 참석하려고 하니 누가 데려가냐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고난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역적으로 사기꾼으로 강제수사로 돌아가셨으니 나도 그렇게 해야 할 거 아닙니까?